5차시 상표에 대한 이해. 생각 열기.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 나이키의 대표적인 로고 스우시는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던 대학생 캐롤라인 데이비슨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로고 디자인에 대한 대가는 단돈 35달러. 현재 나이키의 브랜드 가치는 350억 달러로 한화로 약 42조 4천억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유명 상표들을 보면 각각의 상품과 서비스를 가리키는 독창적인 로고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디자인의 역할은 단순히 상표 로고를 디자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에 걸맞는 상품과 서비스를 디자인하는 것까지도 포함됩니다. 디자인 경영이 이끌어내는 브랜드의 가치와 로고 디자인이 상징하는 기업의 정체성을 생각해 본다면 상표의 범주에서 디자인의 역할과 중요성이 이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교육에서는 상표란 무엇이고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 또 디자인과는 어떻게 연관되는 것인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상표법상의 상표란 무엇이며 상표권이라는 권리를 갖게 되면 어떤 효력을 갖는지 살펴봅니다. 둘째, 상표가 갖는 여러 기능 중 상표 등록을 위한 식별력, 그리고 상표의 사용과 보호에 있어서 상표적 사용이란 무엇인지 살펴봅니다. 셋째, 상표법에 의해 디자인이 보호받는 경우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고 동일 유사한 상표가 존재할 경우 어떻게 판단하는지 살펴봅니다. 학습하기, 상표법상의 상표. 상표법 제2조 제1항 제1호는 상표를 자기의 상품과 타인의 상품을 식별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표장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상품은 서비스 또는 서비스의 제공에 관련된 물건을 포함하는 것으로서 기존의 서비스표라는 용어가 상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표법 제2조 제1항 제2호는 표장을 기호, 문자, 도형, 소리, 냄새, 입체적 형상, 홀로그램, 동작, 색채 등으로서 그 구성이나 표현 방식에 상관없이 상품의 출처를 나타내기 위하여 사용하는 모든 표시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상표라는 것은 상품을 생산, 가공 또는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업으로 영위하는 자가 자신의 상품 및 서비스를 타 업자의 상품 및 서비스와 구별시키기 위하여 사용하는 모든 표시를 의미합니다. 모든 표시가 상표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상표의 종류도 다양한데, 문자로 이루어졌다면 문자 상표, 소리로 이루어졌다면 소리 상표, 입체적 형상으로 이루어졌다면 입체 상표 등이 되는 것입니다.
상표법이 규정하고 있는 표장, 즉 상표법의 보호 대상은 앞서 언급한 상표 외에도 업무표장과 단체표장, 증명표장이 있습니다. 업무표장이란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업무를 경영하는 자가 그 업무를 나타내기 위하여 사용하는 표장을, 단체표장이란 일정한 단체의 회원에 의하여 사용되고 회원임을 나타내기 위하여 사용되는 표장을 가리키고, 증명표장이란 타인의 상품이나 서비스가 일정한 기준이나 조건을 충족하였다는 것을 인정하는 표장을 말합니다. 참고로 우리가 흔히 상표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호는 상표와는 다른 것으로서 상호란 상인이 영업에 관하여 자기를 표시하는 명칭입니다. 상표가 상표법의 적용을 받는 것과 달리 상호는 상법의 적용을 받는 것이며, 상표가 문자 외에도 도형이나 색채 등으로 구성될 수 있는 것과는 달리 상호는 반드시 문자로 표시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상호는 회사 자체를 나타내는 명칭이고 상표는 상품과 서비스를 차별화하기 위해 사용하는 명칭입니다. 다만 상호도 상표로 사용될 수 있고 상표가 상호로 사용될 수도 있으며, 최근에는 기업 이미지를 통일하기 위해 상호와 상표를 일치시켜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산업재산권에 포함되는 상표는 등록주의와 선출원주의를 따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등록되지 않은 상표는 상표법에 따른 보호를 받기 어려우며, 동일한 상표를 출원한 경우에는 먼저 출원한 출원인이 상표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물론 상표를 등록하지 않았다고 하여 사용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등록은 법적인 보호를 가능하게 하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상표 등록을 하지 않고 상표를 사용할 경우 상표법에 따른 보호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타인의 모방에 대해 권리를 주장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상표법은 등록되지 않은 상표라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특정인의 상표라고 인식할 수 있는 경우에는 주지, 저명 상표라 하여 보호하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등록되지 않은 상표라 해도 이미 널리 알려진 상표, 즉 주지, 저명 상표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이와 동일, 유사한 상표를 등록할 수 없습니다. 상표권은 등록에 의해 발생하며 10년간 존속하나 다른 권리들과는 다르게 존속기간 갱신 등록 신청에 의해 10년 단위로 갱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구적인 사용도 가능합니다.
상표의 기능과 상표적 사용. 상표의 기능은 크게 자타 상품 식별 기능, 출처 표시 기능, 품질 보증 기능, 광고 선전 기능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자타 상품 식별 기능은 타인의 상품 및 서비스와 자신의 상품 및 서비스를 구별시켜주는 기능이고, 출처 표시 기능은 동일한 상표를 표시한 상품 및 서비스는 동일한 출처에서 나온다는 것을 수요자에게 나타내는 기능입니다. 품질 보증 기능은 동일한 상표를 표시한 상품 및 서비스는 동일한 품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기능이며, 광고와 선전은 판매 경쟁에 있어 주요 수단으로서 현대사회에서 상표를 표시한 상품은 광고 선전 효과를 높이는 기능을 하기도 합니다. 상표의 이러한 기능들은 상표를 사용하는 영업자에게 있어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특히 상표의 자타 상품 식별 기능과 출처 표시 기능은 상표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표의 품질 보증과 광고 선전 기능은 상품 및 서비스의 수익과 직결되는 부가적 기능임에 반해 식별력이 없고 출처 표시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다면 상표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식별력이라는 요건이 갖추어져야 등록을 통해 상표법상의 보호 대상으로서 상표권을 갖게 됩니다. 상표법 제33조 제1항은 상표의 등록 요건으로서 식별력에 관하여 규정하고 있는데, 다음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식별력이 있는 상표에 해당합니다. 다만 상표법 제34조 제1항은 식별력이 인정되더라도 공서양속에 반하거나 저명한 타인의 성명 등을 포함하거나 수요자를 기만할 염려가 있는 상표 등에 대해서는 등록을 받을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상표의 사용과 침해에 있어서 이해해야 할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상표적 사용인데, 상표법 제2조 제1항 제11호는 상표의 사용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습니다. 상표를 상표로서 사용하는 것이 상표적 사용이며, 다시 말해 상품이나 서비스의 출처를 표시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타인의 상표를 상표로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상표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나이키 운동화를 신고 신발을 판매한다거나 손에 든 아이폰의 장점을 홍보한다거나 스타벅스의 브랜드 로고를 그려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준다거나 하는 행위는 타인의 상표권을 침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자신이 판매하는 운동화에 나이키 로고를 그려 넣어 판매한다거나 아이폰의 모조품을 수입 판매하여 홍보한다거나 스타벅스와 유사한 로고를 사용하여 카페를 운영하는 행위는 상표권 침해에 해당합니다. 여러 상표를 보다 보면 발견할 수 있는 표시가 있는데 하나는 TM이고 다른 하나는 R 표시입니다. 각각 트레이드마크와 registered trademark의 약자로서 일반적으로 TM 표시는 영업자가 자신이 사용하는 상표임을 나타내기 위하여 사용하는 표시이고 R 표시는 등록된 상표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표시는 강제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TM 표시가 사용되는 경우는 주로 다음과 같은데, 먼저 상표 출원을 하였지만 아직 등록받기 전인 경우에 TM 표시를 우선 사용하는 경우, 혹은 식별력이 없어 등록받기는 어렵지만 자신의 상표임을 알리기 위하여 TM 표시를 사용하는 경우, 그리고 글로벌 기업이 상표권 등록이 되지 않은 국가에서 발생할 수 있는 거짓 상표 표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한 경우에 TM 표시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등록된 상표가 사용된 상품을 한국에서 판매할 경우에는 R 표시가 사용될 수 있지만 미국에서 해당 상표가 등록되지 않았다면 미국에서는 TM 표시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속지주의 원칙으로서 상표에 대한 권리를 보호받고자 하는 국가가 있다면 해당 국가에서 상표 등록이 이루어져야 함을 말합니다. 참고로 이러한 속지주의 원칙은 디자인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디자인권을 보호받고자 하는 국가에서 디자인권 등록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R 표시는 등록된 상표에 대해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등록되지 않은 상표에 사용할 경우 거짓 표시로서 처벌 대상이 됩니다. 상표권과 디자인. 상표법상의 보호 대상은 상표, 즉 문자와 기호, 도형, 색채 등을 이용한 것으로서 로고 디자인도 이러한 상표의 보호 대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입체적 형상의 경우 입체 상표로서 보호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패키지 디자인도 상표법에 의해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패키지 디자인이 입체 상표로 보호받기 위해서는 디자인 보호법상의 디자인이 아닌 식별력 있는 입체적 형상으로서 상표 등록 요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 경우 패키지 디자인이 입체 상표로 보호받는 것과는 별개로 해당 제품에 사용하는 로고 역시 상표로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두 상표가 동일하거나 유사할 경우 상표권 분쟁이 발생하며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상표의 외관적 특징이 동일하거나 유사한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브랜드의 로고 디자인이 동일하거나 유사하다면 상표권 침해라는 법적 분쟁이 발생하게 되며 얼마나 유사한지가 침해 여부를 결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동일한 상표일 경우에는 상표권 침해를 판단하는 데에 큰 어려움이 없으나 유사한 상표의 경우 침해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사성에 대한 판단은 첫째, 상표의 외관, 호칭, 관념에 대비, 둘째, 출처의 오인, 혼동 가능성, 셋째, 식별력이 강한 중요 부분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상표의 외관, 호칭, 관념에 대비는 상표가 얼마나 유사하게 보이는지, 얼마나 유사하게 부르고 들리는지, 상표에 사용된 문자나 이미지 등이 가지는 개념이 얼마나 유사한지, 출처의 오인 혼동 가능성은 상표의 유사성으로 인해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하여 일반 수요자가 오인 혼동할 가능성이 존재하는지, 식별력 강한 중요 부분 판단이란 상표를 이루는 부분 중 해당 상표에 대한 인상을 강하게 인식시키는 부분, 즉 요부가 있는지 여부, 그러한 부분이 있을 경우 핵심적인 요소로서 요부가 얼마나 유사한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판단은 법원에서 하는 것이지만 브랜드 로고 디자이너라면 이러한 사항을 고려하여 디자인하는 것도 상표권 침해 가능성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필요한 자세입니다. 참고로 상표의 분류가 다를 경우에는 동일하거나 유사한 상표가 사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그림에서 보듯 각각의 상품 분류가 다른 상품에 대해 레디큐라는 단어가 상표로 등록되어 사용 가능함을 알 수 있습니다. 평가하기. 주어진 문제를 풀어가면서 학습 내용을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약하기. 지금까지 상표법상의 상표, 상표의 기능과 상표적 사용, 상표권과 디자인에 대해 학습해 보았습니다. 핵심 요약을 통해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
상표에 대한 이해 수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